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바로 찬TV의 찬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유튜브 복귀해서 오늘 제가 할 것은요, 먹방 유튜버잖아요. 그냥 먹방. 이런 먹방 유튜버. 근데 오늘은요, 제가 유튜브 복귀한 기념 엄마가 만들어주신 된장찌개 먹방 한번 두부 아삭아삭, 두부 아삭아삭 그냥 부드럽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매주 한 1시, 12시쯤에 바로 저의 생방송 라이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토요일 날입니다. 제가 이제 드디어 제가 유튜브를 올리게 되는데, 왜냐하면 제가 유튜브를 왜 못 올렸냐면 우리 집에 와이파이가 안 돼서 유튜브를 찍을 순 있어요. 찰칵 찰칵 찍을 순 있어요. 근데 와이파이가 안 돼서 못 올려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래가지고 제가 드디어 유튜브를 올릴 수 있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진짜 50명이 되면 진짜 제가 감사하고 그냥 한번 그냥 밥에 화짜라. <laughs> 그러면요 오늘은요 된장찌개 먹방. 그럼 let's go. 그리고 제가 바로 ASM 엄마가 그냥 이렇게 요리를 하고 있어요. ASMR로 그냥. 네, 그러면요 바로 그냥 먹어볼 거예요. 진짜. 진짜 긴장이 되네. 지금 배가 엄청 고파가지고 밥에 싹 말아 먹어가지고 싹 밥에 흡수돼가지고 국물이 진한 국물이 그냥 두부에 그냥 막 그냥 돼가지고 그냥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먹으러 가죠. Let's go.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바로 제가 이제 유튜브 자주 올릴 거예요. 왜냐? 와이파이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유튜브 이제 자주 올릴 거고, 먹방이든 게임이든 뭐든 생활이든 뭐든 뭐든 다 올릴 것입니다. 그러면 구독 눌러주세요. 먹방 Let's get it. 네, 그러면 ASMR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밥은 잘 밥 섞었습니다.
맛있어요, 여러분.
오이, 김치, 그 김치 엄마가 일본 김치, 하얀 김치를 한국 거랑 섞어서 응, 먹어봐.
김치도 있어.
다시 만들어. 고추 오이랑. 응.
한번 말아 먹어볼게요. 한 숟가락.
조금만 더.
버섯이 되게 맛있어요. 버섯 싫어하시는 분들은 버섯 송이버섯 한번 도전해보세요.
국물이 끝내.
국물이 끝내줍니다. 너무 맛있어.
김치전도 먹어. 김치전. 더 맛이지.
엄마,
안 빠질 텐데. 응, 와.
어? 죄송합니다.
국물 더 줄까요?
아니, 괜찮아요.
엄마 물 안 줘도 될 것 같아. 토마토.
응?
토마토. 물 안 줘도 될 것 같아. 토마토. 토마토 이거.
음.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잔티비였습니다. 안녕.